보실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9장 1절로 21절까지 보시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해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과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 호신경 같은 호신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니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넷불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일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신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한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우리는 앞서 8장 13절에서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그런 예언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말세의 모든 첫 번째 인을 뜰 때부터 여러 가지 나오는 내용들이 다 화고 세상을 살아가는데 힘들게 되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재앙이 임했습니다마는 그 중에서 나팔 재앙은 이제 종교를 바라보면서 내리는 재앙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무서운 재앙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 세 재앙이 큰 재앙이기 때문에 화라고 표현하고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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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있다 그랬어요. 화라는 말은 단어 원래 어휘가 이제 초상집에서 곡하는 소리입니다. 완전히 끝장이 난다는 거죠. 그런 엄청난 재앙이 이제 앞으로 세 가지가 나오는데 오늘 이 본장에서 두 가지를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황충이의 재앙이 나옵니다. 이 첫 번째 황충이 재앙이 나오는데 황충이는 메뚜기로 이제 번역을 하게 또 되는데 이것을 뭐 영적으로 사상적으로 뭐 이렇게 풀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져요. 말세가 되면은 천체의 변화와 대환란이 자연 만물이 파괴가 오게 되는데 너무 이걸 영적으로 자꾸 풀려면은 앞뒤 이제 상충이 되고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억지로 성경을 한 군데를 떼내서 복음과 혹은 하나님의 삶의 교훈으로 이렇게 다 해석을 해버리면은 그게 상당히 이제 영적으로 해석하는 영해라고 하면서 상당히 그 신비적인 그런 내용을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 너무 그러지 말고 예수님께서 가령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 기도를 하셨다. 그러면 40일로 봐야지. 40이라는 숫자는 고난의 숫자다. 물론 고난의 숫자예요. 그러나 그러한 숫자에 맞춰서 역사적인 시간도 그만큼 됐다는 것을 또 함께 봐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 본문 3절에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올라 나오는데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이 메뚜기가 예사로운 메뚜기가 아니고 아주 그 전갈이 쏘듯이, 전갈은 광야에서 살아남은 아주 무서운 동물이죠. 이것이 사람을 물면 즉사를 하는 경우가 되는데 이 황충이가 꼭 그와 같은 이제 힘을 가지고 5개월 동안 불신자들을 그렇게 해하게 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이런 땅이 꺼지고 너무 이제 수해를 입고 뭐 이런 것도 무서운 일이 있지만은 이 벌레들 혹은 이 메뚜기 재앙 이런 것은 구약에도 이제 나옵니다만은 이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늘에서 그냥 새카맣게 다 덮어버리면은 감당이 안 돼요. 농사 같은 경우에도 정말 뭐 현미경으로 봐야 할 만큼 자그마한 그런 벌레들이 한번 이제 이파리를 파먹고 나무도 이제 상하게 하기 시작하면요, 전멸합니다. 그만큼 이게 사람이 감당할 수가 없는 그런 것 중에서 이 메뚜기 재앙, 이것은 사람을 무니까 그래서 너무너무 무서운 겁니다. 이런 재앙이 이제 준비되고 있다는 거죠. 황충이 모양을 보면은 7절에 10절에 나오는데 전쟁을 위한 말들, 이것은 아주 돌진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금 같은 면류관은 황충의 능력을 말합니다. 얼굴은 사람 같다 했는 사람은 지혜를 상징을 하고요. 여자의 머리털은 쳐다볼수록 아주 신비롭고 그것이 일반적인 경험의 동물이 아니라는 거죠. 그 이는 사자 같다, 잔인성을 말해요. 철흉곽 같다, 너무 이제 견고해서 어떻게 죽일 수가 없는 그런. 그리고 그 날개들이 소리, 날개들이 아주 우 하면서 오는 소리, 그 집단적으로 덤비니까 감당할 수가 없는 공포죠. 전갈의 꼬리와 쏘는 살이라 그랬는데, 꼬리는 의미상 이제 거짓 이런 상징이 있어요. 사탄의 상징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의 그 죄에 대해서 표현할 때에 죄악이 우리에게 화살 쏘듯이 팍팍 꽂힌다는 거죠. 그러니까 늘 긴장한 경계심이 없이는 뭐 마음이 부드럽다고 죄가 없나요? 아무리 연해도 욕심은 가득합니다, 사람이. 그러니까 항상 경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 어느 누구나, 어느 시대 사람이나, 어느 집에 사람이나 죄는 화살처럼 쏘아서, 그래서 영적으로는 보면은 온몸에 화살이 맞아가지고 상처투성인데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너무 많이 맞으면은 둔해져요, 나중에는. 군대에서 빠따를 맞으면은 그 남자들은 충분히 알 수 있죠. 너무 많이 맞아버리면 둔해져 버려요. 또 뭐 건투하는 사람이라든지 또는 뭐 맞을 일이 있으면 맞는 것도 많이 맞으면 나중에 둔해져서 이게 아픈 건지 뭔지 죽어가는 거예요. 이래서 사탄이 이제 그 메뚜기에게 완전히 힘을 실어서 동물들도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보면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 말을 하게 하면 말을 하잖아요. 나귀가 말을 하고 나오죠. 발람 선지자 때문에. 그래서 원죄 지을 때에 뱀이 말을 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말을 지으시고 무엇이든지 말하게 하시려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을 지으신 분이니까요.
일단 이렇게 메뚜기가 사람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감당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본문 11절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마귀의 영을 받았다는 거예요. 마귀의 영을 받아 놓으면은 동물이든 뭐든 그 마귀가 우리 치고 말하면 제정신이 아니에요. 동물들이. 그래서 벌레든 나무든 하나님께서 역사를 해버리면은 하나님의 지도대로 이제 역사를 하는데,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받고 회개하고 만물을 보면 만물이 춤을 추고 있는데 우리 마음이 악해져 있고 부패해져 있으면은 만물들이 다 뭐 그냥 지루하게 보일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은 만물들도 새로워졌지만은 만물들을 새롭게 하노라 그랬습니다. 새로워졌지만 사람이 새로워졌으니까 서로가 완전히 새로운 새 세계에서 살게 될 때는 그런 군태나 이런 게 없죠. 근데 지금도 은혜 받고 마음의 눈이 열리면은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 만물들이 죄를 지은 건 아니잖아요. 사람이 죄를 짓고 창세기 3장에 하나님께서 분통이 터져서 땅을 탁 쳤는 땅이 엉겅퀴가 나고 삶이 어려워지도록 해버렸어요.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만물들도 회복할 그날을 기다리고 있다. 그런 어인법을 쓰면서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마음이 바뀌고 천국은 아니지만은 부활한 몸은 아니지만 마음이 이제 새로워지면요, 만물은 태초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새벽별들이 찬양을 한다 그랬고, 파도가 노래를 하고 하는 이런 성경의 표현들이 실제적으로 보이게 되고 느껴지게 되는 순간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귀가 지배하는, 마귀가 영을 부어넣어준 이런 메뚜기가 우리 사람을 공격할 날이 오는 것입니다. 이 고통이 너무나 커서 전쟁이 터지고 또 초기부터 시작해서 적그리스도 나타나서 전쟁이 있고 여러 가난과 지진 이런 게 있어도 자살을 하려고 하는 생각은 안 했어요, 그때는. 그런데 이 고통이 너무 무섭고 하니까 6절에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너무 고통스러워서 메뚜기 이 황충이 재앙 때문에요. 그런데 이 죽음이 피하더라 그랬어요. 사람이 죽는 것도 하나님께서 딸까닥 이렇게 죽지 못하게 죽음의 그 사망의 영을 붙들어 매버리면 사람이 죽을래 해도 안 죽어지면, 그러니까 사람이 자살을 한다, 죽는다는 것은 허용이 된 거죠. 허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장중에 있습니다만 생명과 사망이. 그래서 사람의 목숨은 인명이 제천이란 말이 그 말이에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아예 죽는 게 낫겠다 해서 지금도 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습니까? 그렇게 자살을 하고 목숨을 이제 부지하기 힘들어서 그때 죽을 때에 그 영이 와서 허락이 돼야 됩니다. 죽음의 신을 받아서 죽는 것과 자연사는 다릅니다. 자연사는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시는 시간이 되어서 데리고 가시고, 순교부터 시작해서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충성봉사하다가 이제 마침내 연수를 다 할 때 그때 죽는 거하고는 다르죠. 이 사람들은 지금 고통스러워서 죽으려고 해도 안 죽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황충이 재앙을 이해를 하려면은 하다못해 뭐 집에서 어느 한 곳에 막 벌레가 막 깜짝 놀라죠. 폭탄 떨어지기보다 더한 겁니다. 너무 많은 벌레가 한 곳에 모여 있었다고 그걸 보세요. 밭에서 일을 하거나 어디 하거나 가면 그 벌레들이 굉장히 많아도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런데 온 하늘을 덮고 사람을 쏘고 죽이고 하면은 그거 어떻게 감당해요? 정말로 그 지진보다 더 무서운 겁니다. 그건 공포스러워요. 두 번째로는 말세가 되면은 불의 전쟁이 있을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의 대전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인구 3분의 1이 죽을 전쟁이니까 지금 우리가 충분히 예상되고 있는 세계 3차 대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본문 15절에 보면 연월 일시에 그 전쟁을 한다니까 확실하다고 말이죠. 그 어떤 날짜에 정확하게 있을 일이다 그 말이에요. 연월 일시 이렇게 쓰는 거 정확하게 어느 날 분명하게 확실하게 전쟁은 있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결박되었던 전쟁을 치를 악한 천사 넷이 이제 사방에서 풀려나서 유브라데 대전쟁을 이제 치를 것을 준비하게 되는 이런 내용입니다. 성경상 이 유브라데는 큰 전쟁의 장소이기도 하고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계시록은 불의 전쟁을 예언한다는데 2000년 전에 하다못해 뭐 100년 전만 200년 전만 하더라도 불의 전쟁이라고 할 만한 건 없어요. 그때 당시에는 뭐 주로 화살, 뭐 칼 이런 거죠. 그런데 여기 막 불리하게 나오는 것은 성경이니까 그런 거예요. 2000년 전에 벌써 예고했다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보면 15절 19절에 보면은 군대가 2만만의 군대, 이렇게 2억의 군대가 이제 모이게 되는데 2억의 군대를 마련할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
중국이 아닐까 하고도 인구수가 많고 군인이 많으니까 그렇게 생각들 하는데 뭐 그럴 수도 있지만은 참여할 수도 있어요. 지금 국제 정세를 보면은. 그러나 이 적그리스도를 상대로 해서 온 세계 교회, 온 세계 그 군대가 모여서 칠 겁니다. 그러니까 약 2억의 군대가 거기에서 이제 상대와 여기에서 사람들이 죽으면은 수억이 이제 죽게 될 것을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2만만이라는 지금 숫자는 2억의 군대인데 2억이라 하면 사람 수요가 적은 수요가 아니잖아요. 이 사람이 이제 동원이 되는 이유가 적그리스도 독재를 하고 세계를 너무 괴롭히고 이러니까 사람이 지구촌 자체가 살기가 어려워지면 우리라도 살겠다고 얼마나 여러 가지로 이제 해가 되겠습니까? 나머지 나라들이. 그래서 이 적그리스도의 군대와 아마 큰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닐까. 왜냐하면 적그리스도 이미 일어나 세계를 통제하고 있으니까 살기는 어려워지고 지구촌은 지금 멸망 직전인데 그래도 살아남으려고 전쟁을 치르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3분의 1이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하는 이거는 핵전쟁을 말해요. 2000년 전에 어떻게 이런 예언이 있을까 하는 겁니다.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서 뭐 전쟁을 치르는 거는 유황 해봐야 하늘에서 유황불이 비 오듯이 소돔고모라에 오탁하는 그런 정도지, 유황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도 그때 역사하셨지, 이것은 사람의 전쟁을 두고 한 말인데 어떻게 해서 유황과 불이 나오고 입에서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느냐는 거죠. 이것은 핵전쟁의 예언이 아닌가. 본문 19절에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뭐 꼬리는 속임수 이런 뜻이 있는데, 이 말들이라는 것은 이제 탱크 부대를 말할 수가 있겠죠. 최소한. 그래서 이 탱크, 뭐 비행기도 있고 지금은 이렇습니다만, 이것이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더라는 말은 아주 그 수단을 잘 쓰고 속인다 이거죠. 그러니까 마지막 대전쟁은 어떻게 예비하는데 어려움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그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모를 그런 아주 속임이 아주 철저한 그런 전쟁이 될 것이다. 뭐 옛날에는 저 적군이 보이고 여기서 보이고 광장에서 이제 시작해가지고 뭐 서로 찌르고 이런 전쟁이 있다가, 그 다음에는 뭐 총을 가지고서 육지에 주로 이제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공중전도 생기고 이랬습니다만, 지금은 뭐 드론을 가지고 이제 뭐 전쟁을 지금 현재 실제 치르고 있잖아요. 그보다 더한 그런 도대체 이 수단이 너무 지혜롭기 때문에 막을 길이 없는, 전쟁을 저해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어차피 서로 쏘고 볼 일이고, 그래서 많이 죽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에 전쟁이 수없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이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그 주변인데 아라우나 타작마당이고, 지금은 이제 이슬람 성전이 거기에 있습니다만은 여기 지구촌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이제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시고 정말 은총을 주시기 시작한 건데, 그것이 이제 범죄를 원죄를 짓고 그것이 이제 죄의 시작이 되다 보니까 지구촌에서 가장 끊이지 않는 전쟁이 그 팔레스타인 주변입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이 화를 내거나 나쁘기 시작하면 굉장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람으로 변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도 제일 존귀하게 만든 땅이 그런 곳이 죄의 시작이 되다 보니까 제일 저주스러운 곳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역으로 치자면은 가장 못나고 죄인이라고 생각하면 할수록 복을 받아요. 원래 우리 자신이 죄스럽다고 생각할수록 그 역으로 말해서 우리를 낮출수록 하나님은 영화롭게 해버린다는 거죠. 자기가 잘났다 그러고 자기가 풍족히 자기 이기심으로 살면 더러워지는 거예요. 벌을 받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를 하세요. 그동안에 우리의 죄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통해서도 충분히 보여줘요. 여러 가지 그 잘못으로 인해서 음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소로 죽는 수도 많이 있지만 병을 불러오는 이런 여러 가지 문화적 양식이 있겠지만은 전쟁만큼 많이 죽지는 않습니다. 엄청난 사람들이 이렇게 죽었는데 1차 대전에 14년부터 18년까지 5년간 16개국이 돼가지고 약 1천만 명이 죽었습니다. 2차 대전 때는 39년도부터 45년 8년간 36개국이 이제 전쟁을 치렀는데 약 800만 명 정도. 근데 3차 대전이 이제 앞으로 예상이 되는데 세계의 나라들과 적그리스도국이 싸울 것이 아닌가. 주님이 오시기 전 한 3년 반쯤 남겨두고 그냥 제 개인의 예상입니다. 직전에 마지막 대전쟁이 있을 것으로 봅니다. 로마 시대 때 전쟁에 소비된 돈이 한 사람 중에 75%, 1차 대전 때는 1인당 15,000달러, 2차 대전 때는 3만 달러가 소요됐다고 합니다. 한국 전쟁 때에는 1인당 5만 달러가 들었고, 베트남 전쟁 때는 베트콩 한 사람을 죽이는데 80만 달러가 들었다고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2000년 전에 예언한 불의 전쟁으로 인해서 인구 3분의 1이 죽는다고 그래서 지금 현재 80억이 넘었습니다. 약 24억이 현재 전쟁이 터진다 해도 죽습니다. 24억의 사람이 상상도 초월하는 엄청난 인구입니다. 이 사람들이 죽는다. 온 지구촌은 그냥 초상이 나는 겁니다.
그런 정도 되면 제가 성경을 보면서 늘 항상 이제 생각 들고 고개가 갸뚱되는 것은 왜 회개를 안 하지? 상황이 그렇게도 터졌는데도 하나님을 안 찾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고집이 고래심질에, 난 고래심질이라고 생각 안 해요. 쇳덩이라고 생각해요. 아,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습니까? 웬만하면은 3분의 1은 전부 회개해버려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믿는 게 은혜로 믿어지는 것이지 이게요. 그때 가서 고집 피우나 지금 고집 피우나 똑같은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3분의 1을 핵전쟁을 통해서 다 죽이고 이럴 상황이 오면 우리 성도들의 생각은 그렇죠. 웬만하면 해결해야 안 되겠어요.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상대적으로 생각하고 그냥 시민사회 보편적인 이런 가치 이론을 생각하고 하는 건 다 좋은데 삶을 살아가는데 다 그렇잖아요, 의식구조가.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성경은 아주 우리에게 도전적이에요. 일방적이고. 그게 듣기 싫어하지 말고 성경에 말씀을 하셨으면 이제 받아들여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해결하고 그때 당시에 이제 해결을 할 사람도 많이 있겠지만, 아니 이런 상황이 돼서도 점장이 찾고 금, 은, 돌에 절을 하고 이런다 하잖아요. 지금도 이런 과학화 AI 시대에 <laughs> 정말 초과학 시대에 점장이 찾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해도 사람이 컴퓨터를 만들고 뭐 AI가 움직여 한다 해도 사람이 만든 거잖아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뇌리에 있는 것을 총동원하고 나와 너가 아니라 온 세계의 지식을 다 동원해도 마귀를 못 이깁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정신구조는 이미 지구촌에서 우리 인생은 7, 80년의 생애를 보고 모두 다 고백하잖아요. 정신 나간 사람 아니다면 허무하구나. 답이 없다. 뭐 했나? 이러고 죽잖아요. 우리의 머리는 자잘한 그 지식 하나 가지고 교만하지 마세요. 진짜 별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한 성경 구절에 한 단어보다 못해요. 박사 100개를 받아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냥 예, 잡음을 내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 안 되는 거예요, 일이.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진리라고 하는 진리는 사전적 의미로 예외가 없는 절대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적이라는 거지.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나와 너의 관계를 일단 의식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거지. 내가 하나님 앞에 불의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아니라는 거지. 성경에 은혜 받은 사람은 자기를 인간으로 생각해서 벌레 같은 인간이라고 그랬어요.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존귀하게 만드시고 사람 하는 일을 보세요. 어떤 동물이 감당하겠습니까? 존귀하게 만들었구만은 깨닫지 못하면 이성 없는 짐승 같다 그랬어요. 성경이니까 그렇게 표현하지. 막말을 하자면 개나 돼지나 소다 이거지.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발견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난리가 나고 세상이 그래도 회개치를 않더라고요. 본문에 보면. 그래서 난감합니다. 아, 그때 되면 회개하겠지. 안 돼요. 매를 들면은 말을 듣겠지. 듣습니까? 뭐 개종에 듣는 경우도 있지만 감옥에 갔다 온다고 사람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 우리는 황충이 재앙, 그 무서운 재앙은 지진보다 더 무서운 재앙이길래 자살하고 싶을 정도로 온 세계가 힘들어합니다. 그런 큰 화가 있고요. 첫 번째 화가 지나갔어요. 두 번째 화는 전쟁입니다. 이 전쟁을 칠 때는 뭐 그냥 눈 뜨고 못 볼 정도로 하루를 사는 것이 불안해서 어떻게 살겠어요. 지금도 전쟁이 여기저기 치러지고 있는데 얼마나 우리 TV를 통해서 보기가 안 됐습니까? 너무 힘듭니다. 그러나 3차 대전은 지구촌 사람 3분의 1이 죽을 거예요. 그보다 더한 벌이 있습니다. 그거는 세 번째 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화, 황충이의 재앙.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황충이를 감당할 수가 없는 악한 영을 받아가지고서 도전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물려 죽을 겁니다. 너무너무 무서운 겁니다. 방이 어디로 다 들어오니까 참 살기 힘들 겁니다. 그때도 우리 성도들은 있습니다. 주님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혹시 우리가 좀 해를 받는다 해도 주님을 우리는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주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상적으로만 잘 이기면 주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불의 전쟁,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는데 오늘날 이런 조짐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참으로 짐승들도 사람을 죽인다는 것이 아예 일찍부터 나왔고, 말세가 되면은 온 천지와 우리가 경험했던 모든 동물들의 세계와 이 정서와 환경이 뒤죽박죽이 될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악과 그리고 불안으로 변할 거예요. 미리 대비해서 이 시대를 살면서 그래도 아직까지는 평안이 있고 하는 이 시대에 감사하면서 모든 환경에 대해서도 잘 선하게 잘 사용하고, 그래서 우리가 악을 불러오고 재난을 불러오지 않는 그런 문화 양식으로 살아가는 것도 잘하는 겁니다. 미리미리 주님이 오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이런 상황이 오는 때에 살더라도 오직 예수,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참 소망 가지고서 인내한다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희망의 사람이고 축복의 사람이고 구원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이 마지막 시대에 이런 재앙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알고 3차 대전 정도는 충분히 다 예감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 앞에 경건의 힘을 다해서 건전한 생활, 경건의 생활, 하나님의 말씀의 사상의 생활을 잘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